요한일서 오 장 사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가 오월은 새로운 길을 걸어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중생의 영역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자, 성령 강림주일이 뭘까요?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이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나타나셨어요. 그곳에 오백 명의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세요. 성령을 받을 때까지 예루살렘에 가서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그러나 성령을 받은 사람은 백이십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삼백팔십 명은 어디로 간 걸까요? 왜 그들은 백이십 명밖에 받지를 못했을까요? 예루살렘은 제자들에게 있어서 그곳은 결코 안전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언제 로마의 병사들이 쳐들어와서 붙잡아갈지 모르고 또 어떤 환난이 일어날지 모르는 두려운 곳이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을 무서워하던 삼백팔십 명이 떠나고 백이십 명만이 남아서 다락방에 모여 성령을 기다리며 성령을 간구했을 때 그들은 성령을 받았습니다. 성령이 임했을 때 그들은 세상에 나가 예수를 전하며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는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은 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기 위한 길이 무엇인지, 세상을 이기는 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자, 세상에서 승리자라고 한다면은 어떤 모습일까요? 어떤 모습입니까? 승리자 이러면은 아무리 힘들고 뭐 어려운 싸움이 있을지라도 승리자에게는 화려함이 있습니다. 승리자에게는 뭐 이렇게 뭐죠, 눈구석에 손 휘날리고 막 빵빠레도 불고 난리 나잖아요. 사람들이 환호와 웃음이 있고 또 승리자에게는 전리품이 있습니다. 상품이 커다랗게 있죠. 그게 바로 승리자의 모습입니다. 승리자. 그러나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신 모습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또 모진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사람들의 환호와 웃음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비웃음을 당하시고 야유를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다 이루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이루었기 때문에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 보니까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희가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 세상과 싸우기 때문에 환난을 당하지만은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내 안에 평안을 누릴 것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요한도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세상을 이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린 당연히 승리자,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자, 이기는 자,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어떤 것을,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어떤 이들은 세상에 속해 있으면서 물질과 명예를 누리는 것처럼 세상을 얻는 것이 세상을 이기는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런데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 세상에 속해 있으면은 결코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기기 위한 대상이 있어야 하는데 세상에 있으면은 그 이기기 위한 대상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는 돈이 하나님보다 능력이고 명예가 하나님보다 더 큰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속에서 큰 사람들은 스스로 싸워 이기기 위해 끊임없이 경쟁합니다. 앞사람을 보면서 뒤쫓고 옆에 사람이 이것으로 뭔가 재미를 봤다 그러면은 아, 그러면 나도 좀 해봐야겠다고 따라하고 그러면서 계속 경쟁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어떤 것을 통해서든 경쟁을 통해서든 정말 많은 걸 얻을지라도 그 싸움은 결코 끝이 없습니다. 언제 끝이 날까요? 이 경쟁하는 싸움은.
맞습니다. 죽어야 끝이 납니다. 근데 죽으면은 지금까지 쌓아놓은 그 재물과 명예가 나를 평안하게 해줄까요? 죽은 후에 아무리 무덤을 크게 하고 화려하게 하고 뭐 노얏돈을 많이 넣어도 다 부질없습니다. 세상에 속한 자는 아무리 많이 가지고 아무리 높은 명예와 권력을 가졌을지라도 죽으면 결국 영원한 지옥에밖에 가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육 장에서 거지 나사로와 부자의 비유를 통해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유도 알고 있습니다. 왜 부자가 지옥에 갔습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는 알게 되죠. 세상을 누리는 것이 세상을 이기는 것이 아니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세상을 이기는 자는 어떤 삶의 모습을 보여야 할까요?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우리는 어떤 삶을 보여야지만 세상을 이기는 자의 삶을 보여주는 것일까요? 정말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하나는 아주 구체적으로 그림이 그려지거나 혹은 정말 알지 못하는 그런 상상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상을 이긴 자는 어떤 자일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것을 두 가지로 말하면서 하나로 결론시키고 있는데 그 마지막에 믿음이겠죠. 먼저는 하나님께부터 난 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것이 세상을 이기는 자라고 요한은 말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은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기 때문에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됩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새 것이 된 거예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일 절 기록되기를 함께 봉독할까요? 그런즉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새 것이 되었다고 바울은 말합니다. 자, 새 것이 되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거듭났다는 것입니다. 거듭났다는 것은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이것을 증거하는 것이 바로 성령과 물과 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거하는 진리입니다. 물은 뭡니까? 세례입니다. 그리고 피는 다 아시겠죠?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입니다. 자, 우리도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며 세례를 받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단지 행동으로 물을 젓는 세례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니겠죠. 세례가 정확히 무엇입니까? 옛날 세례는 물에 아예 잠겼다가 일어난 겁니다. 그 뜻이 무엇이죠? 나는 죽었다가 살아났다 이 뜻입니다. 내 옛사람은 죽었고 이제 새 사람이 되었다는 표현입니다. 또한 물에 들어간다는 것은 나의 모든 걸 씻긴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세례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그 피로 인해 우리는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성령을 받았습니다. 또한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거하도록 인도합니다. 성령이 임했을 때만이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이시고 예수님 나의 구원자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것은 성령을 받지 않으면 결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시고 어떻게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느냐는 의문밖에 안 된다는 것이에요. 왜 그럴까요? 이성과 경험으로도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게 하는 것이 바로 성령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선물인 것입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 기록되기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믿게 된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자, 예수님을 믿음으로 성령을 받아 거듭난 자는 옛 것을 버렸기 때문에 가치관이 바뀌고 삶의 목적이 바뀝니다. 그렇다는 것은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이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밖에 나가서 일을 하고 돈을 벌며 밥을 먹을지라도 그 결과가 똑같을지라도 과정이 다릅니다. 왜 그럴까요? 세상을 얻는 것이 세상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더 이상 세상이 말하고 세상이 우리에게 거짓으로 유혹하는 것을 넘어가지 않고 진리가 없는 세상에 지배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같은 세상을 살아갈지라도 삶의 모습이 다릅니다. 입으로 증거하고 삶으로 부인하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고백과 삶이 일치되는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게 바로 증인의 삶이고 그게 바로 세상을 이기는 자의 삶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기록되기를 또 무엇 하든지 말이나 일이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고 말합니다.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은 예수를 증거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주어지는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하나님의 주신 것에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을 이기는 자의 모습입니다. 그런 모습은 결코 세상에서는 찾을 수 없는 모습입니다. 세상에 속하지 않은 새로운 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 하나님은 우리가 복음을 들고 나가 승리하는 길을 만드시며 이끄십니다. 그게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이유입니다. 예수를 증거하는 새로운 길을 걸 때 우리에게 권능이 임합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주님을 증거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성령은 단지 우리가 세상에 잘 살기 위해 성령을 주신 것이 아니라 예수를 증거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것입니다. 그 옛날 오순절 사건 때 예수님 마지막 말씀하시며 너희가 나가기 전에 성령을 받고 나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받을 때, 성령이 임할 때, 성령이 충만할 때 예수를 증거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두려워한 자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그러나 성령을 간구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자들은 남아서 성령을 받고 그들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보혈의 죄사함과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받은 이 기쁨을, 생명을 전하는 자가 바로 세상을 이기는 자입니다. 그리고 하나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가스니 나가서 승리하겠다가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주 아멘. 우리는 승리자입니다. 승리를 주심에 감사하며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새로운 길을 걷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걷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복 주시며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약속은 결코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너의 필요한 모든 걸 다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 전에 뭐라고 합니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우리가 새로운 길을 걸어가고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며 우리의 약속하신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우리가 그 나갈 때 어떤 생각이 드나요? 그 삼백팔십 명처럼 세상에 두려워서 이 환난이 주는 것이 너무나 무서울 것 같아서 떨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 안에 있을 때 평안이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 예수님 말씀에 믿음으로 화답하고 아멘으로 화답하여서 전진하는 자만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고 하나님 약속하신 그 모든 복을 받으며 그 축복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과 함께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